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자, 오늘은 일 부 영상에 이어서 이 부 영상 바로 시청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일모빌에서 탄생시키고 제일모빌과 코지에서 판매되는 맥시밴 오육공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에서 말씀드렸던 슬라이딩 도어와 지붕에 대한, 그리고 기타 옵션에 대한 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세부 내용 지금부터 살펴보기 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Trying hard to let loose all the things
어, 여기도 이제 펴서 테이블 내리고 하면은 당연히 침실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니까 어, 훌륭하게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메인 전기 컨트롤러가 있고요. 이쪽에서 다양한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커다란 냉장고가 있습니다. 어, 대포드 냉장고예요. 냉동실과, 어, 냉동실과 냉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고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커다란 냉장고의 성능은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쪽에서 보시면 또 이제 오디오에 대한 시스템은 또 이쪽에 연동이 되어 있었어요. 디라이브, 맥스팬, 상단의 조명들, 조명, 그죠? 되어 있고, 자, 어, 앞좌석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 내려가서 한번 보겠고요. 수전에 대한 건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놓고 이것도 내리시면 되고요. 여기를 좀 크게 이렇게 됐네요. 요거 괜찮다. 구멍보단 요게 나을 수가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놓고, 자, 전자레인지, 그리고 밑에 또 수납도 한번 볼게요. 되게 크죠? 여기도 이렇게 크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랍, 또 서랍. 아, 중요한 것도 모기장이 또 중요하죠. 모기장은 얘가 사실은 좀 라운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 브랜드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곡선적인 부분들을 적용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평면적으로 처리를 해서 실용성 있게끔 모기장에 대한 부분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좀 구성했다는 저 혼자만의 생각을 해봅니다. 더 크면은 더 크게도 적용할 수 있겠지만 이 수전에 대한 싱크대를 살리면서 이렇게 했다는 표현은 나쁘지 않다고 저도 보여집니다. 실용성에 있어서는 열고 닫고가 편하니까, 그죠? 이 방송이 나갈 때쯤 준비가 거의 끝났을 겁니다. 에스모티브에서는 스튜디오, 캠핑카 전시장을 준비를 다 했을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충남 아산에 위치하고 있고요. 직접 오셔서 촬영에 대한 현장과 캠핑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있고 저희가 추천할 만한 차량만 놓고 방송과 정보를 제공해 드릴 계획입니다. 저희를 통해서 캠핑카를 구매하셔도 되고 저희를 통해서 캠핑카 업체를 추천받으셔도 됩니다. 에스모티브의 마인드는요, 캠핑카를 판매되는 목적보다도 소비자에게 캠핑카에 대한 합리적인 가격과 현명한 선택에 대한 지름길과 방향을 알려드리는 목적성을 갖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저희를 찾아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저와 일부 스태프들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하지만 가급적이면 에스모티브 스튜디오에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이 방송을 보시는 전국의 많은 캠핑카 업체 대표님들도 저희를 통해서 차량을 알리고 소비자들과 많은 소통이 필요하시다면 마치 홈쇼핑처럼 진행하는 저희의 생방송, 녹화 방송으로 진행되는 저희의 녹화 방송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모빌 캠프밴, 패밀리 카라반, 저희 에스모티브 전시장에 시작을 하시기로 하셨습니다. 정말 제품에 자신 있는 업체들만 지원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소비자분들께서는 가성비 좋고 최고의 품질을 원하십니다. 어, 도어 자체도 이렇게 유럽형이네. 그죠? 유럽형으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죠? 어?
네, 이, 이, 이 문도 열 수가 있어요.
와, 이거 독특한데 대표님? 어, 이 문이 열기도, 예.
이 문을 사용도
예. 아, 요렇게. 그러네요. 제가 이 생각을 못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실제 도어를 열게 되면 개방감이 굉장히 큽니다. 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옵니다. 캠핑 중에 타고 내릴 때 가족 중에 한 분이 슬라이딩 도어를 다 열게 되면 안에 있는 온기가 다 나가게 됩니다. 적당한 도어를 열게 되면 열 손실이 적게 되겠죠. 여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봄과 가을은 상관없지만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한 계절이 이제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계절을 생각을 했을 때 현실적으로 가장 맞는 도어 스타일을 적용했다고 보여집니다. 어, 이런 느낌 되고 약간 이게 평면과 돌출돼 갖고 표현했다는 자체가
이게 이제 이게 오리지널 문인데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해요.
예, 예. 그렇죠. 닫게 되면은 한번 닫아볼까요, 대표님? 예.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예. 닫고 이거는 또 이렇게, 이게 좀 인상 깊네요, 진짜. 요거를 전체 어, 도어로 쓸 수도 있겠지만 부분으로 개방을 하면서 그 넓게 뽑으면 넓게 뽑은 만큼 약간 뭐 온기와 냉기에 대한 어떤 손실은 분명히 존재하는 건 맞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합리적으로 잘 됐다고 봅니다. 어, 자, 이제 아 여기 내려가기 전에 여기 한번 보면 여기도 또 작은 수납 공간이 있네요. 이쪽도. 어, 이쪽도 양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밑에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내려가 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독창적인 아이디어는 존중해 주시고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불어서 계속 개발해 주시는 저희 시청자분들을, 캠핑 유저분들을 생각하시는 좋은 캠핑, 캠핑 정보 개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좌석에 대한 부분 한번 볼게요. 음, 일단 아직까지는 수동 기어가 채택이 되어 있지만 세미 수동이라고 생각해야겠죠. 그런 부분이 좀 강하고요. 가죽 재질도 잘 통일감 있게 블랙하고 잘 매칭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나쁘지 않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쪽에서 본다면 이런 느낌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었고, 제가 뒤에 반대쪽 도어를 못 본 것 같은데, 자, 요 사다리가 인상 깊네요. 요 사다리가 있었네요, 이게. 그죠? 기본 채택인 것 같고요. 옵션입니까? 아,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다리는. 자, 오육공에 어, 루프, 어, 사다리는 이제 삼십오만 원 정도로 되어 있군요. 삼십오만 원만 지불하시면 이렇게 사다리를 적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마 견인봉도 이거 옵션일 겁니다. 얘가 이렇게 닫고 잠깐 올라가 볼게요. 그래서 오케이. 자, 지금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철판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는 이제 옵션 사항이 되겠지만 생각보다 얘가 튼튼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카약도 장착을 해놨고, 그죠? 이런 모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정감 있지 않습니까, 김피디님? 그죠? 어. 이제 맥스팬이 위치돼서 실내가 보이네요. 이렇게 보이고, 생각보다 지붕의 견고함은 대단했습니다. 물론 발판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올라가서 뛰어도 되고 누워도 됩니다. 하지만 전시 공간이기 때문에 제가 좀 과한 액션을 하지 않았습니다. 다양한 짐들, 심지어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도심을 벗어나서 캠핑을 가는 거잖아요. 지붕 위에 오토바이를 올려도 괜찮을 정도로 내구력이 튼튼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름 훌륭한 옥상, 지붕에 대한 느낌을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계속 추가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렉스턴 스포츠 칸 모델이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한번 쭉 보실까요? 유니캠프, 스타모빌, 저기 멀리 오디세이, 뭐 탑캠, 그리고 패밀리 카라반부터 두루두루 쫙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또 이게 행사장에서 캠핑카 위에 올라와서 또 방송을 하니까 느낌도 묘하고 어, 청량감과 시원함이 느껴지네요. 내구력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천장에 대한 부분은 roof rack을 달아놓으셨고 어닝도 달아놓으셨는데, 사실 이 부분이 약하다면은 뭔가 틀어지거나 좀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올라와서 보니까 확실히 내구력은 튼튼한 그런 캠핑카는 맞는 것 같아요. 자, 안테나는 여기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요거. 자동 세차는 아마 못 들어갈 거예요. 그죠? 그런 부분도 어, 생각해 볼 수 있네요.
어, 아, 내려가기 싫은데요, 김피디님? 자, 이렇게 한번 살펴보셨고요. 일단은 외형적인 부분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데에서는 르노 마스터는 재미적인 요소가 많은 그런 캠핑카라고 생각하시는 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여기 미끄럼 타고 내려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것 같고요. 자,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어, 느낌 보시고요. 김피디님이 계십니다. 자, 바닥 이렇게 쫙 레일을 타고 다니시면 돼요. 어린이는 따라가시면 안 되고요. 어. 자, 내려갈 때는 정말 내려가시면 사고 납니다. 엉덩이를 돌려갖고 이렇게 해서 밟고, 자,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어, 되게 튼튼한데요? 바닥이? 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어, 내구력 튼튼한 그런 캠핑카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지상에서 고공에서 지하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양한 캠핑카 중에서 르노 마스터, 자, 이 친구의 제품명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 친구는요, 맥시밴 티 오육공 모델이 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여러 가지 뭐 강점에서 재미적인 요인이 많은 그런 캠핑카라고 보여집니다. 그린, 화이트, 블랙, 기타 추가적인 색상이 있겠죠. 르노 마스터는 어떤 색상을 적용해도 참 잘 어울린다고 저는 생각이 되고, 뭐 기타 이백 호 그리고 여러 가지 독창적인 차들이 계속 물밀듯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캠핑을 누릴 권리를 갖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를 영상으로 확인하시고 제가 계속 노력을 할 테니까 집중적으로 앞으로 저희 방송 잊지 마시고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옵션을 추가하면은 다양한 어떤 풍족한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기로도 저는 어, 풍족한 어떤 그런 캠핑을 누릴 수 있는 캠핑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계속 뭐 코지에 그리고 제일모비가 우리나라 여러 가지 캠핑카 다양한 정보들 저희 방송을 통해서 다양한 섭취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면서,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쭉 한번 둘러보셨고요. 자, 유익한 정보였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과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